고성능 스마트 레이저 거리 측정기 특가. HOTO 스마트 레이저 측정기는 정말 혁신적인 도구입니다. 충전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직관적이라 측정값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십사 곱하기 구 점 오 곱하기 삼 센티미터의 컴팩트한 사이즈로 휴대성도 뛰어나고 어떤 공간에서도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고객들은 정확한 거리 측정과 사용자 친화적인 디자인에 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디아이와이 프로젝트부터 전문가의 작업까지 이 레이저 눈금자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스마트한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만나 완벽한 파트너가 되어줄 것입니다. HILDA 레이저 거리 측정기는 정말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충전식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오십 미터에서 백이십 미터까지의 다양한 측정 범위로 정확도를 자랑합니다. 적색 및 녹색 레이저는 어떤 환경에서도 명확한 가시성을 제공해 실내외 모두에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크기도 적당해 휴대가 간편하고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전문가뿐만 아니라 일반 사용자에게도 매력적입니다. 측정 각도를 지원해 복잡한 공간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디아이와이 프로젝트나 건축 현장에서도 안성맞춤입니다. HILDA와 함께라면 여러분이 측정 작업이 더욱 스마트하고 효율적으로 변할 것입니다. Snakol 레이저 줄자는 현대적인 측정의 정수를 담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백이십 미터까지 정확한 거리를 측정할 수 있어 디아이와이 프로젝트나 전문 작업에 최적입니다. 고정밀 룰렛 다중 측정 기능 덕분에 한 번의 클릭으로 다양한 측정 결과를 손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편리함을 고려한 배터리 구동 방식으로 언제 어디서나 활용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작업 환경을 더욱 프로페셔널하게 만들어줍니다. 믿고 사용할 수 있는 Snakol 레이저 줄자로 효율적인 작업을 경험해보세요.